자, 낙하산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좀 특이한 걸 발견했는데요. 보통 제일 멀리 가기 위해서는 35에서 45km로 이제 낙하산을 조정하면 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. 우선 사운드를 끄고, 그런데 제가 낙하산을 흔들면서 알게 된 게, 이 게임 개발자들이 그 속도에 의해서 낙하산의 하강 정도를 나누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모션을 작 보니까 그 모션을 실험을 보여드리면 조금 덜 날아가긴 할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쭉 날아가다가 1, 2, 3, 4, 5, 예, 10초 만에 펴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하게 되는데, 얘가 스윙을 할 때 보면 지금 딱 하고서 이렇게 모션이 끊길 때가 있죠. 지금 요 모션 끊기는 안에서 움직이게끔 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그러면 멀리 가겠더라고요. 모션이 끊기는 지점에서 이 낙하산 하강이 빨리 일어난다는 거죠, 제 생각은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날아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뭐 저도 몰라요. 지금 처음 해보는 거예요. 하나 둘 하나 둘. 거의 35에서 40 사이 정도 되죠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다행히 이쪽으로는 아무도 안 올 것 같아요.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예전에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는데 박자가 점점 점점 빨라졌어요. 하나 둘 하나 둘. 제가 생각에는 지금쯤 2km 정도 되지 않을까. 옛날에는 2km 이만큼 오는 것도 되게 빠듯했는데 길이를 재보죠. 이야, 다 왔다. 자, 재보겠습니다. 저 노란 지점이 그 점프한 지점이거든요. 우와, 여기가 2km고 350m, 2.35.
다시 정확하게 한 번 더. 여기가 2km, 그죠? 2.4는 못 가고 2.35 정도 가네요. 와우, 대단합니다. 아, 그리고 이 갓 모자, 삿갓, 삿갓은 아니고 갓이라고 하죠. 갓. 네. 갓 스킨 얻었습니다. 되게 웃기죠? <laughs> 끝.